안녕하세요. 오늘은 원효대교 대로변 사거리에 위치한 우정빌딩 1층 상가를 방문해봤습니다. 여의도 우정빌딩은 총 5층으로 1977년도에 준공된 건물입니다. 원효대교 대로변 사거리에 위치해 눈에 잘 띄고 입지가 좋은 A급 상권으로 유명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우정상가 1층은 출입문 기준 북서향이며 현재 프랜차이즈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월세 3천에 260 부가 세별도입니다. 2013년부터 9월부터 묵시적 갱신 사용 중. 현재 보시는 위치는 원효대교 남단 사거리이며 지도상으로는 여의도 한양아파트 앞 사거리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사거리 뒤쪽으로는 우정빌딩 1층 상가들이 위치해 있고 접근성이 뛰어난 상권입니다. 1층 상가들은 대부분 음식점, 편의점, 판매시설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상가 평수는 분양평수 14.7평, 전용평수 약 10평, 대지지분 4.38평입니다. 우정빌딩 주변에 위치한 아파트와 주상복합만 설명드리면 여의도 진주아파트, 여의도 한양아파트, 여의도 삼익아파트, 여의도 은하아파트, 여의도 롯데캐슬아이비, 여의도 트럼프 월드원이 위치해 있어 수요가 많은 편입니다. 이렇게 우정상가 주변 아파트 입주민들과 주변 빌딩 및 건물 상주 인원 덕분에 A급 상권을 유지 중입니다. 여의도 우정빌딩 층별 안내입니다. 학원부터 판매시설까지 다양하게 위치해 있네요. 마지막으로 우정상가는 도보 5분 거리에 9호선 샛강역이 위치해 미래 투자 가치성을 인정받는데요. 그 이유는 신림선 경전철 개통 덕분입니다. 신림선 경전철은 영등포구 여의도동 샛강역을 시작해 대방역 여의 대방로, 보라매역 보라매공원 신림역을 거쳐 서울대 앞까지 연결되는 노선입니다. 2015년 9월에 착공을 시작하여 22년 중순 개통될 예정입니다. 신림선 경전철은 하나의 노선으로 9호선, 1호선, 7호선, 2호선 정거장에서 환승할 수 있어 출퇴근이 용이해지고 교통이 좀 더 수월해질 전망입니다. 신림선 경전철은 9호선 샛강역 확장입니다. 이상 여의도 우정빌딩에 위치한 층 13억 매매상가였습니다.